와, 저 언덕 타고 공중에 날면 공중 한 바퀴 돌고 착지할 각이다 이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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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다. 핑 찍어주세요.
나 이번에 안 하면 안 돼, 진짜?
왜?
아, 너무 찍기 싫다.
알았어. 내가 지금 또 거기 사람 많잖아 할 거면서.
사람 많은데 찍, 좀 없고 좀 한적한 좀 평화로운 곳 찍어봐봐.
콘푸러스트 뭐 너무 행복하다.
네 콘푸러스트들은 너를 원망할 거다.
그런 거 원망할 거 따졌, 따졌으면 지금까지 먹은 돼지고기 수만 생각해도 네가 지금까지 먹은 대창만 생각해도.
왜 또 내가 나오는데? 갑자기 그쪽, 그쪽 콘푸러스트에 왜 제가 껴야 되냐고요.
아니 돼지고기 얘기를 하다 보니 네가 먹은 대창 수가 나오는 거지.
아니, 제 대창 꺼내지 마세요. 아, 그 집 내 거예요. 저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좀 주세요. 나 진짜 아무것도 없어서 그래. 나 지금 가방도 없어서 템을 못 먹어. 빨리 가방을 찾아야 돼.
어, 오토바이다. 저거 들고 와야겠다. 그러면 오토바이 사망 각이죠.
또 죽어? <laughs> 차만 타면 그냥 버럭버럭 그냥 머리 박아 죽어버리네.
핑도 운전도 다 너가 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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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절, 아오, 님님님, 아!
봤지? 봤지? 오토바이 세우기.
한 대 맞아라, 인간적으로.
아니 뭐 제가 고의로 때렸습니까?
응.
No.
필시 고의였다, 이건.
아니다. 지금부터 날아가는 게 고의일 거다.
<laughs> 미친.
간다. 저, 저, 음, 저 언덕 보이지? 저거 타고 난다.
아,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붕 뜨질 않고 얘가 직선으로 그냥 계속 달리네.
아, 너무 따끔해.
이얍, 이얍, 이얍.
또, 또, 저거 미리 또 내리다가 또 쳐맞고 또 기절하려고 또.
나쁘지 않지. 바로 콘푸러스트 한입 바로 갑니다.
저희, 어, 야, 이거 총만 있는 게 너무 수상한데?
저도 방금 칠 탄은 없고 리볼버만 있는 거 하나 보긴 봤는데.
여기 엠십육 총알은 없고 총만 있어.
음, 누가 파밍하고 갔나 보다.
응.
다시 오토바이 타러 가볼까? 말이 되나 이거? 오, 됐다. 게이드.
봤음? 나의 몸무게로 오토바이 세운 거?
뭘요? 오, 역시.
이게 바로 대창의 힘이다.
역시 한 몸무게 하신다 이거죠?
<laughs> 말 너무 심해.
어, 콘푸러스트 먹으면서 운전해야겠다.
안 돼, 제발, 님.
음.
아니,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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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어요, 진짜. 달싹. 적, 적당히 못해야지.
어! 와, 저 언덕 타고 공중에 날면 공중 한 바퀴 돌고 착지할 각이다 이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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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말 그대로 아니다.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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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laughs> 야!
시시시시시시. 가난한 시작을 빨리 끝내버리고 다음 게임 하는
지 콘푸러스트 먹겠다고.
개염치.
개먹방.